사십이 볼트 대포급 바람. 답답했던 청소를 시원하게 날려드립니다. 무거운 장비로 지친 팔, 약한 바람에 늘 답답했던 청소. 쌓인 낙엽, 눈, 흙먼지로 골치 아프셨다면 주목해 주십시오. 이제 효자 무선 송풍기 에이치제이에이비 공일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사십이 볼트 대포급 파워로 백사십사 킬로미터 퍼 아워의 압도적인 바람을 뿜어내 쌓인 낙엽, 눈, 흙먼지를 단번에 날려버립니다. 무선으로 자유롭고 이 점 팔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신규 플랫 노즐로 틈새까지 완벽한 청소를 선사합니다. 어떤 작업이든 거침없이 강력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무지막지한 바람으로 낙엽, 눈은 물론 흙까지 시원하게 날려 삶의 질이 달라졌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무선으로 자유롭고 가벼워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강력한 효자 무선 송풍기로 답답했던 청소를 시원하게 날려버리고 삶의 여유를 되찾으십시오.